여러분이 좋아하는 영화 한 편을 생각해보세요. 그 영화가 눈앞에 떠올랐나요? 그럼 다음 세 가지 질문에 답해보세요. 만약 세 번 다 예라고 대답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영화는 남성 중심의 작품입니다. 미국의 만화가 앨리슨 벡델의 이름을 딴 백델 테스트는 여성 캐릭터가 독자적인 역할을 하는지 판단하는 영화 성편향 테스트입니다. 2015년 흥행 10위 한국 영화 중 백델 테스트를 통과하는 영화는 암살과 조선명탐정, 사라진 노베딸 딱 두 편뿐입니다.
세계적으로도 대중문화에서 그 강한 여성 캐릭터가 좀 부족하잖아요. 자기 욕망과 자기 목표와 의지를 가진 그런 강한 여성이 항상 보고 싶어요.
네.
그런 영화가 너무 드물어요.
남성 중심적 성역할이 흥행 코드가 되고 남성 주인공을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는 현상을 다시금 환기시켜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?